NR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품격 있고 고급스러운 브랜드인 롤스로이스가 선보이는 새로운 걸작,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 알브이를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럭셔리의 정점과 기술의 절정을 상징하는 움직이는 궁전입니다. 정숙함, 우아함, 그리고 절대적인 편안함, 이것이 바로 롤스로이스의 철학이며 이번 모터홈은 그 모든 가치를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 알브이는 디자인부터 차원이 다릅니다. 외관은 기존의 고전적인 롤스로이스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상징적인 판테온 그릴이 전면을 장식하며 Spirit of Ecstasy 엠블럼이 은은하게 빛나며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차체는 항공기 등급의 알루미늄과 초경량 카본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면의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유려한 측면 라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루프 디자인은 럭셔리와 효율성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차량은 완벽에 가까운 수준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브이십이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 시스템이 결합되어 총 천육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영 초 만에 달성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하지만 롤스로이스가 중요시하는 것은 단순한 속도가 아닙니다. 진정한 럭셔리란 고요함 속의 힘이라는 철학 아래 이 모터홈은 정숙함과 부드러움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롤스로이스의 마법은 실내에서 진정으로 빛을 발합니다. 문을 열면 마치 오페라 하우스에 들어온 듯한 감각적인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캐시미어, 수공예 우드, 천연 가죽, 그리고 롤스로이스 전용 알칸타라 소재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모든 디테일이 장인의 손끝에서 탄생했습니다. 천장에는 롤스로이스의 시그니처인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가 설치되어 있으며 밤하늘의 별빛이 실내를 감싸 안는 듯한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거실 공간은 최첨단 기술과 예술적인 감성이 결합된 형태로 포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고급 오디오 시스템, 에이아이 음성 제어 패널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스물네 방향 조절이 가능하며 자동 온열 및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주방 공간은 미쉐린 셰프 수준의 하이엔드 설비를 갖추었으며 인덕션, 냉장 와인셀러, 고급 세라믹 싱크, 자동 수납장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침실에는 킹 사이즈 스마트 침대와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가 적용되어 자연광을 완벽히 흡수하며 마치 하늘과 함께 잠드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욕실은 럭셔리 요트의 감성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천연 대리석, 금속 trim, 자동 온도 조절식 샤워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미러가 탑재되어 있으며 세면대와 조명은 사용자의 기분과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롤스로이스 모터홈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Sound of Silence, Sound of Silence 시스템입니다. 차량 전체에 적용된 노이즈 캔슬링 기술과 진동 흡수형 서스펜션이 조화를 이루어 내부에서는 완벽한 정숙함이 유지됩니다. 주행 중에도 엔진음은 거의 들리지 않으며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과 안정성 또한 독보적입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하고 사륜 구동 시스템과 torque vectoring 기능이 결합되어 어떠한 도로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롤스로이스의 Intelligent Drive 시스템은 도로 상황, 날씨, 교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완벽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자율주행 기능은 레벨 사 수준으로 향상되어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아도 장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에는 에이아이 기반 비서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성으로 목적지 설정, 실내 조명 조절, 냉난방 제어, 오디오 설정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환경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롤스로이스는 지속 가능한 럭셔리를 실현하기 위해 최신 배터리 기술과 재생에너지를 결합했습니다. 태양광 충전 패널이 루프에 설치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전력을 스스로 생성하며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를 수행합니다. 또한 내부 마감재 중 일부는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럭셔리와 환경 의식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차량 후면에는 자동 확장형 모듈이 탑재되어 정차 시 거실 공간을 넓혀주며 외부 테라스 모드로 전환하면 휴식 공간이 완성됩니다. 야외에서 커피를 즐기거나 별빛 아래에서 영화 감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버튼 하나로 가능합니다. 기술적 혁신 외에도 롤스로이스의 고객 경험은 특별합니다. 차량은 각 구매자의 취향에 맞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제작되며 외관 컬러, 실내 가죽, 목재 패턴, 조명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가 고객의 개성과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완성됩니다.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 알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인생의 경험을 새롭게 정의하는 작품입니다. 움직이는 궁전이라 불릴 만한 이 차량은 여행 중에도 궁극의 럭셔리와 품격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어디를 가든 이 모터홈은 당신을 중심으로 세상이 움직이게 합니다. NR Car Reviews에서는 앞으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슈퍼 럭셔리 차량과 혁신적인 RV 모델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NR Car Revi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자동차 혁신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 반짝임.